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전콜라입니다. 저번주 선촬령때바람이 너무 얻어맞아가지고 아 이번주는 쉴까? 이러고 있다가 날씨가 너무 좋은 거예요. 몸이 근질근질해가지고 지금 뒤늦게 가방을 시간 이미 이 11시가 넘었거든요? 그래서 어디 멀리 가기 좀 그렇고 해가지고 인천 선중에 신시모도로 갑니다. 렛츠 기릿. 후지야 밥 먹자. 술은 이거. 옥수수 동동. 지금 출발이 좀 늦어서 빡박해 투박해. 와 벌써 신도에 도착했는데. 아 근데 와 어, 바람이 너무 세. 아시노 도착지 신도입니다. 예이. 산책장을 나와서 이제 트레킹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근데 여기 마을이 알라주인가? 이마을쿠셉인가 그리고 저는 이 신도에서 걸어가지고 시도로 넘어갈 거예요. 아마 그거 장고래변이었나? 아닌가? 아무튼 길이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일단 기억을 더듬어서 한번 가보려고요. 오 전방에 느낌 있는 카페 발견. 에? 노래방도 있어? 지금 시간이 1시 24분. 커피를 하나 먹고 갈까? 아 커피를 한 잔에 말라 h 리 l shit. 어우 느낌 있다. 너무 맛있어. 무슨 외국 온거 같은데? 안녕하세요. 어, 너무 느낌 있어가지고 들어왔어요. 네, 네. 아, 별리 곳이었어요. 역시 들리게 잘했어. 아, 근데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옛날에도 여기 한번 왔던 것 같아. 아이고. 근데 아까 지도를 보니까 가는 길에 짜장면 집이 있어요. 그 짜장면 집도 예전에 들려서 먹었던 것 같아. 이 정도면 거의 세대 거리 아닌가? 내 기억이 왜 이래? <laughs> 지금 계속 이런 도로를 걷고 있어요. 오, 근데 저기 물 빠지니까 걸어서 들어갈 수 있는 섬인가 본데? 괜히 가보고 싶어. 오 저기인가 본데? 저기. 아, 맞네, 맞네. 짜장면 집. 감사합니다어 네. 죄송한데 가위 좀 주세요. 예? 사장님, 여기 네. 아침이 몇 시에 가 11시부터 네. 3시까지요. 3시까지. 네. 시까지 3시까지. 3시까지. 3시까오 3시까지. 3 터질 것 같아. 지금 벨트가 약간 좀당기는것 같기도 하고. 나 이해가라. 저기 보이는 다리가 시도로 넘어가는 다리일 거예요. 뭐, 신도시도의 연도교? 이 선거리에서 왼쪽으로 가면 시도, 오른쪽은 신도. 우리는 왼쪽으로 갑니다. 왼쪽. 저 멀리 보이는 산이 많이 산 같은데? 저 위에 대머리인 거 보니까. 아, 찾았어요. 밖퀴안 내. 이때도 이게 있었나? 이건 새로 생긴 것 같기도 하고. 내려가자. 저희 캠핑하시는 한팀 있고. 바로 여기가 오제먹 보금자리. 너무 아늑하지 않습니까? 근데, 응하 같은 것들이 있는데? 아이고, 응하 맞네 아, 다행히 안쪽은 응하가 없어. 가방을, 응, 가방 절대 지켜. 저게 사람 응하는 아니겠지? 안볼 거겠지? 약간 찝찝하긴 한데 여기 말고는 다른 데는 칠 데가 없어. 없어 없어. 혹시 어. 몰라서 또 보고 왔는데 진짜 없어. 좀 찝찝하더라도 오늘은 여기서 해야 해. 아이씨. 날 때는 해가 너무 짧으니까 하루가 너무 아쉬웠는데 자 해가 길어지니까 열려서 생기고 너무너무 좋아요 아 오늘의 테이블 와 오늘 진짜 햇빛이 예술이다 바람이 좀 불긴 해도 햇빛이 너무 따뜻해가지고 춥지가 않아 또따하다고 저번 주 선자령이랑 어쩜 이렇게 다르냐? 이래서 주기적으로 선도 다녀줘야 돼. 맞다고? 제작하는거 같아. 다시 침낭이 가벼워졌어요. 엑스라이트 300. 저기 보이시나요? 배 지나가는 것도 다 보여. 제가 좋아하는. 노래를 틀고 좀 여유를 만끽해야겠어. <laughs> 어 너무 잘났다. 와 진짜 깜빡 잠들었어요. 집보다 자기 더 잘어. 타이밍이 진짜 나이스한 게 일몰이 시작되었습니다. 일몰 선생님들 사실 이 장소는 일몰 맛집입니다. 제가 그래서 왔어요. 이 날씨가 슬슬 추워져. 패딩을 입어야겠어. 사람이 차, 사람이. 어우, 완벽해. 아, 그 해가 저번에 걸쳤어. 너무 멋있다. 아하하. 일몰과 비행기 맞지? 오늘은 섬이니까. 근데 바람이 불어가지고 이게 잘될지 모르겠네. 오. 자, 오늘은 반합. 오늘 메뉴는 우동. 큐수. 뭐? 큐 뭐? 큐슈 지돌이 우동. 한글도 못읽어 어두워서 불을 켰어요. 점점 어두워져요. 아이왜안 까져, 이씨. 힘드니까 막걸리를 좀 먹어야겠어. 다잘 흔들어. 눌러. 이렇게 눌러야지 얘가 안 터져. 열었을 때. 조심스럽게. 새롭게... 짠! 오, 옥수수 향 너무 좋은데? 이게 처음에 마실 때는 그냥 막걸리 맛인데 입에 머금다가 삼켰을 때그 끝마에서 옥수수 향이확 올라와요. 오, 너무 좋아. 아우. 아, <laughs> 아직 겨울은 겨울이에요. 바람이 <laughs> 너무 차가지고. 도망 들어왔어. 그리고, 아! 짜저 저. 잔 이거 끓인다고 추워 죽겠는데, 이 찬바람을 맞으면서 버텼어! 어허. 닭껍데기까지 있어. 닭껍데기 진짜 좋아하거든요. 싹! 면부터. 아. <laughs> 이 맛은요? 진짜 엄청, 진짜 엄청 추운 겨울에 막 눈도 펑펑 왔어. 막기도다 얼어있어. 한방눈로다 막고 동네에 있는 우동집에 들어간 거야. 누가 봐도 우동 장인인신 분이 우동 한 그릇 딱끈하게 끓여서 이렇게 준 거를 이렇게 먹는 기분. <laughs> 너무 디테일했나? 음. 아, 맛있다. 제 비장의 무기, 이거. 여기다가 올렸거든요? 여기를 올려. 오우야 한번더 듬뿍 오우 와 이거다 이게 공합이잘 맞냐 지금 동네 운동집에서 호텔 레스토랑으로 갔어 와, 맛있으니까 다시 막걸리 자 이번엔 주막으로 갔어요 아하하 아하, 대참사가 일어났어요 아니 이거를 <laughs> 엎어버렸어 아 다시 돌아버려 아우 씨아씨 아. 아, 안돼 그러지 마 아, 저 돌아버려. 아. 아, 아, 저게 뭐야? 이게 뭐지? 새똥인가? 에이, 아, 저 느낌 있게 또이게 하트로 또 이렇게 어? 지나가는 새한테 고백을 받은 것 같아요. 어제 나랑 얘기한 겐가 오, 오늘 날씨 이렇게 좋아. <laughs> 아 이거 레아 새 똥테러네. 오 닦인다 닦인다. 근데 왜 새들은 은근가 흰색일까? 제 도전. 아나 어제 어떻게 했더라? 이렇게 할까? 귀여워. 이찐빵이 저번에 백터슨 갔다가 안흥에서 사온 그그찐빵이에요 오늘은 그래도 수월하구만 아 어제는 바람이 불어가지고 진짜 이 조그만 스톱으로 끓이고 끓이고 끓이는데 나 진짜 돌아버리는 줄 알았잖아? 아우 시도의 아침은 참 평화롭네요 머리 밟고 지나가고 야, 야나 전기에서 연기되네? 자 열어보자 오 맛있게 익은 거 같은데? 오 뜨거 잠가볼게 해야다오 짜자잔 맛있게 익었어요? 응, 음, 저 찜빵은 아는 찜빵이야. 크림물에다가 커피를 마시는 거지. 완벽한. 아, 역시 오니커피다 철수했고 잘 있어라 나는 돌아간다. 너무 지금 착각하시는 듯네. 이제 많이 걸어 내려와서 신도선착장까지 얼마 안 남았어요. 신도선착장. 배는 거의 한 시간마다 있어가지고, 뭐, 빨리 갈 필요 없이 이렇게 느긋하게 가면 되고. 아, 왜 항상 떠날 때만 되면 은 아쉬운지 모르겠어저 머리에 벌써 선착장이 보이네요. 오, 여긴 산책로가 와, 드랜잉비 빙글빙글빙글. 저기게 때마침 배가 하나 떠납니다. <laughs> 다음 배를 타야겠어요. 5도! 5도를 안간빼백킹 여기에서 마치고 아! 천명 구독자 어무나 감사합니다 천명 된거 보고 진짜 너무 행복했어요 진짜 <laughs> 나이스! 앞으로 더 좋은 곳 많이 다니면서 많이 멋진 곳 많이 다니면서 더 나이스한 모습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